안녕하세요. 열정 만수르 대코 원장쌤입니다.
대코 한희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이 번?
이번, 이번 인하공전 항공운항과 합격생, 수시 일 차 합격생 박다연입니다.
<laughs> 어디죠? 학교? 음, 네. 정말 축하해요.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laughs> 지금 수시 이 차는 음, 지난주에 일단 음, 면접이 끝났고요. 또 그 합격생들이 또 기다리는 시점인데 여기 학생은 이미 수시 일 차에서 합격을 해서 요즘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것 같은데 요즘 뭐 하면서 지내요?
저는 면접 준비하느라 못했던 약간 영화도 많이 보고 연극도 네.
네. 아, 저는 못했던 잠을 자고 있다 이렇게 <laughs> 생각했는데.
아, 잠, 저 낮잠도 많이 자고 있어요.
어, 그쵸. 영화 뭐 이런 것들 많이 좋아했었죠?
네.
음, 그래요. 궁금한 거 많으니까 이제 몇 가지 질문을 좀 해볼까요?
네, 첫 번째로는 인하공전 면접 때 받은 질문.
네, 저는 세 가지 질문을 받았는데요. 첫 번째는 지원 동기랑 두 번째는 가보고 싶은 여행지 한 줄로 말하는 거랑 자신이 가지고 있는 승무원의 역량 세 가지 이렇게 받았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이 세 가지 중에서 하나는 한 줄로만 얘기를 하라고 했을 때 좀 당황하진 않았어요?
음.
네, 왜냐면 다섯 명이서 이렇게 면접을 봤는데 나머지 세 명은 긴 질문을 받았는데 저랑 다른 친구만 그렇게 한 줄로만 말하라고 해서 약간 어, 뭐지?
아, 음,
나를 약간 별로 안 좋아하나? 이런 생각을 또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어, 한 줄로 좀 얘기하세요라고 했을 때 지금 정말 솔직한 심정이었을 것 같아요. 어, 가고 싶은 여행지는 선생님들이 맞춰볼까요?
네.
<laughs> 미국 아니에요?
어, 맞아요.
네. 브로드웨이 유명하지 않아요?
저는 뉴욕, 뉴욕 거리를 걸어보고 싶었던, 네, 했던 것 같아요.
네. 어, 선생님 맞췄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질문 받았네요. 음.
네, 두 번째로는 인하공전 면접 분위기 궁금해요.
어, 면접장 들어가기 전에 선배님이 안내를 해주셨는데, 어, 되게 저희가 긴장 많이 풀 수 있게 옆에서 막 응원도 해주시고, 이렇게 잘하라고 말해주셔서 힘이 났던 것 같아요.
네. 어, 면접 직전에 또 화이팅 누군가가 외쳐주면 상당히 마음으로 안심이 되고 또 잘해봐야지 이런 자신감도 들었죠.
네.
어, 그래요. 면접장 분위기 괜찮았네요.
네.
네.
네, 세 번째로는 키, 몸무게 내신 공개해주세요.
아, 궁금한 내용이겠죠?
<laughs> 네.
음.
저 키는 백육십오 센티미터이고요. 몸무게는 사십삼 킬로그램고요.
아,
네.
아,
어, 내신은 사 등급 정도입니다.
네.
어.
음, 내신이 사 등급 중반대로 알고 있어요. 그쵸?
네.
네, 지난번에 저희 그 남학생 <laughs> 그리고 또 기타 다른 학생들도 음, 우리가 내신 좀 지켜주자.
네. 네, 네.
상당히 낮은 등급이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사 등급 중반이어서 또 정확히 밝혀드릴 수 있어서 좋고, 어, 또 하나 사십삼 킬로그램 같은 경우는 우리 지금 고삼 학생 중에 가장 마른 학생이었잖아요.
네. 음, 그쵸.
그쵸?
<laughs>
<laughs> 네, 여튼 키, 몸무게, 내신 이렇게 궁금했었던 것들을 어, 좀 잘 알 수 있어. 다이어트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들도 많고, 어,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은 혹시 그런 외모 때문에 또 유리한 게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음,
어, 그런 학생들에게 혹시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제가 면접장 갔을 때는 정말 외모적으로도 정말 우수한 친구들도 많았고 보통 다 이제 어피랑 면접 복장을 입고 있기 때문, 입고 있기 때문에 미소 연습을 정신적으로 해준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어, 그렇죠.
음.
그래서 외모뿐만 아니라 학생의 입장에서도 보면 굉장히 열심히 했던 걸 저희는 알잖아요.
네.
네, 여튼 그래요. 자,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대전 코세아에서 어떤 것을 배웠는지 궁금해요.
어, 저는 여러 가지 진짜 다양한 질문들을 미리 이 코세아에서 준비를 하면서 어떤 질문을 받더라도 대비할 수 있고 또 말할 수 있는 능력 또한 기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군요.
네.
어, 자기 관리도 열심히 했고 또 답변을 쓸 때 뭐 도움도 많이 받았나요?
음, 맞- 맞아요. 제가 이제 늦은 시간에도 원장쌤께 질문 답변을 물어봤던 적이 있는데 항상 바로 답변을 해주셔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러면서 우리 더 친해졌잖아요.
네.
그쵸? <laughs> 그리고 아, 또 항상 내가 끝까지 도움 주겠다라고 이제 서로, 어, 이렇게 공유도 하면서 얘기도 했고, 또 너무 결과가 좋아서 또 행복하고, 또 면접 그 합격은 언제, 어디서 알게 됐어요?
네. 네. 제가 다른 대학교 면접을 보고 나온, 나온 사실 화장실에서 몰래 확인을 했던 적이 있어요. 네.
아, 몰래.
왜냐하면 제가 네, 시간을 네 시로 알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한 시였던 거예요.
음. 아,
음.
그래서 친구가 알려줘서 알았는데 딱 들어가서 네, 부모님이 밖에서 기다리고 계셔서 저 혼자 화장실에서 미리 먼저 봤는데 이제 합격이라고 뜨는 순간 약간 울컥해가지고
조마조마했겠다. 그쵸? 어.
지금도 울컥해요.
눈물이 네.
눈물이 나왔.
네.
네.
아, 그쵸. 그동안 또 열심히 한 만큼 보람이 있으니까 얼마나 뭉클했겠어요.
음. 음.
그리고 그때가 호서대학교 면접장에서 나오자마자 음,
네, 맞아요.
음.
이렇게 얘기해서 <laughs> 네, 연락이 왔던 기억도 나네요.
네.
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본인만의 합격 노하우.
어, 저는 미소 연습도 거울 보면서 그 가장 자연스럽게 웃을 수 있, 있게 했던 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됐고요. 답변 연습도 다 이제 딱 물어보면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도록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지 또 스마일 컨테스트 할 때 미소가 엄청 빛났었어요. 어, 그리고 기타 뭐 다른 내용들도 정말 여러 면에서 잘 준비를 했기 때문에 그 최고의 워너비 항공과에 합격을 했을 거라고 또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어, 또 학생들 예고를 하겠지만, 음, 한서대학교 해볼까요?
네, 좋아요. 이제 인하공전 끝났고 이제 한서대학교 이제 최초합한 학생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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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 코세안의 학생의 그 간단하게 학원에서 어떻게 지냈는지 저희가 편집을 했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봐주시면.